고가의 외제차를 법인이나 개인사업자 명의로 취득하고 골프장 이용과 여행 등 개인적 용도로 사용했다면 비용 처리는 불가능한데요. 업무용 승용차의 비용 처리 기준 지금 알아봅니다. 국세청은 법인 사업자와 복식부기 의무자인 개인 사업자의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을 일정 요건과 기준에 따라 비용으로 공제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업무용 승용차 비용 특례 제도입니다.
법인 임직원 및 개인 사업자가 업무에 사용하지 않은 차량과 관련된 취득 유지비 등은 세법상 비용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승용차는 업무용 사용 여부에 대한 확인이 어렵다는 점을 이용해 업무용으로 취득한 고가의 차량을 사적으로 사용하거나 일부만 업무용으로 사용한 경우 사적으로 사용한 부분만을 명확하게 구분하여 과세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려운 측면이 있었는데요. 이에 국세청은 업무용 승용차의 사적 사용을 방지하고 사적 업무용 사용이 혼용되는 차량 등에 대한 합리적인 과세를 위해 업무용 승용차 비용 특례 제도를 도입하여 2016년부터 시행하고 있습니다.
업무용 승용차 비용 특례 제도에 따르면 업무용 승용차라 하더라도 사적으로 사용하면 전액 비용이 인정되지 않고, 만약 사적 업무용 사용이 혼용된 경우에는 업무 사용 비율 등에 따라 비용이 인정되는데요. 업무 전용으로 사용한 경우에는 전액 비용이 인정됩니다. 또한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업무 전용 자동차 보험에 가입되어 있어야 하며, 운행기록부상 총 주행거리에서 업무용 사용거리가 차지하는 비율만큼 비용이 인정되는데요. 또 고가 차량일수록 일시에 많은 비용이 공제되는 불합리한 점을 해소하기 위해 감가상각비 등의 연간 비용 한도를 두고 있습니다. 특히 업무용 승용차 비용 특례 제도는 법인과 개인 사업자 중 복식부기 의무자가 적용 대상으로, 이때 복식부기 의무자는 업종별로 직전 과세기간의 수입금액의 합계액이 일정액을 초과하는 사업자를 말하며, 전문직 사업자는 직전 연도 수입금액 규모에 상관없이 복식부기 의무자에 해당합니다. 또한 업무용 승용차는 법인과 개인 사업자가 취득하거나 임차한 차량 중 개별 소비세가 부과되는 승용자동차로, 관련 비용은 업무용 승용차에 대한 감가상각비를 비롯해 임차료, 유류비, 보험료, 수선비, 자동차세, 통행료, 금융리스 부채의 이자 비용 등 업무용 승용차의 취득 유지를 위해 지출한 비용을 말하는데요.
법인 사업자는 해당 사업연도 전체 기간 동안 업무용 승용차 전용 보험에 가입해야 관련 비용을 인정받을 수 있는데요. 다만 개인 사업자는 현재 전용보험 가입 의무가 없으나 2021년 1월 1일부터는 성실신고 확인 대상자와 전문직 종사자에 한하여 전용보험 가입 의무가 생기며 미가입 시에는 관련 비용의 50%만을 필요경비로 인정하게 됩니다.
또한 업무 사용 비율만큼 비용을 인정받고자 하는 경우에는 승용차별로 운행기록 등을 작성해야 하는데요. 다만 운행기록부 작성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운행기록부를 작성하지 않더라도 연간 1,500만 원 한도 내에서는 비용이 인정됩니다. 아울러 고가 차량을 구입하거나 임차해 단기간 내에 감가상각비와 임차료를 비용으로 많이 공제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연간 비용 인정 한도를 800만 원으로 제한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800만 원을 초과하는 금액은 해당 사업연도의 다음 연도부터 산입해 이월 공제가 가능하며 부동산 임대업 등 업무용 승용차를 사용할 필요성이 적은 업종인데도 가족기업 소유로 고급 승용차를 취득하거나 임차해 사적으로 사용하는 사례를 방지하기 위해 일정 요건에 해당하는 법인은 비용 인정 한도를 축소하고 있습니다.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을 손금에 산입한 법인 사업자는 법인세 신고 시, 필요경비에 산입한 개인 사업자는 소득세 신고 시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 명세서를 첨부해 관할 세무서장에게 제출해야 하는데요. 이때 업무용 승용차 운행 기록부의 경우 신고 시에는 제출 의무가 없으나 과세관청의 요청 시 운행 기록부와 관련된 증명서류로 업무 사용 목적을 밝혀야 합니다.
한편 국세청은 사업자가 업무용 승용차를 사적으로 사용하는 것을 방지하고 사적 업무용 사용이 혼용되는 차량 등에 대한 합리적 과세를 위해 법령 개정 사항과 세무상 유의할 점 등을 알기 쉽게 설명해 비용 처리 기준을 새롭게 정비했는데요. 새롭게 정비한 업무용 승용차 비용 처리 기준은 국세청 홈페이지와 국세법령정보 시스템에서 다운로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국세청은 업무용 승용차를 사적으로 사용하면서 관련 비용을 소득에서 공제하는 행위에 대해 앞으로도 철저히 검증할 계획인데요. 따라서 업무용 승용차 비용 처리 시에는 비용 처리 기준을 반드시 준수해 주시길 바랍니다.